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했습니까? 오늘은 순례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121편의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시편이 120편에서 134편까지의 표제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어에 보면은 그냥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15편 중에서 다윗의 시가 4편, 솔로몬의 시가 1편, 무명의 시가 10편이 있는데 오늘 121편은 무명의 시입니다. 유대인 남자들은 1년에 3차례 6월 오순절, 장막절, 이 감사절에 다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고, 또 바벨론 포로가 끝이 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모든 인연, 모든 땅 다 버리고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면서 불렀던 노래라고 봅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한 600m 정도의 높은 지대에 있어가지고 다윗 이후에 홀리 시티가 됐습니다. 거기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음으로 온 이스라엘의 영적인 마음의 고향이 예루살렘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은 지 3000년이 됐지만은 온 세계 디아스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영적인 고향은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을 위해서 평안을 구하라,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지역에서는 약 1500km에 위치한 굉장히 몇 달을 사막을 건너 건너 와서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에 왔고, 그 먼 길을 와서 저만치 높은 지대 예루살렘이 보이면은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우리가 산을 등산할 때도 힘들고 지치고 정상이 보일 때는 다시 생기가 나듯이 그런 아마 감정이었으리라고 봅니다. 스페인에 가면은 유명한 산티아고로 가는 길이라는 도보 순례 장소가 있습니다. 그건 뭐 프랑스에도 출발하는 곳이 있고 스페인에서도 남부 뭐 혹은 북부 여러 곳에서 출발하는데 마지막 지점은 콤포스텔라라고 하는 대성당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800km 되는 굉장히 먼 길이죠. 와서 거기서 이제 다 지치지만 거기서 비자같이 당신은 산티아고를 순례했습니다. 이 도장을 받아가지고 이제 돌아오게 된 순례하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1절과 2절은 순례자의 독백이 나옵니다. 모놀로그라고 해서 연극할 때 혼자서 독백하는 게 있잖아요. 혼자서 얘기하고 혼자서 답을 하는, 자문자답을 하는 독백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혼자 독백을 하는 겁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지. 이렇게 이제 1인칭으로 독백을 합니다. 3절과 8절은 순례자들끼리 서로 화답을 하면서 다이얼로그, 화답하는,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2인칭 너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우리 1절에서 3절 화면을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1절 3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를 도와줄까? 누가 이 환난의 길에서 나를 지켜주실까? 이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야, 이때 좀 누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겠죠. 자, 오늘 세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첫째는 어디를 바라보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인생은 다 순례자의 길을, 먼 길을 가고 험한 길을 가는데 어디를 바라보고 가느냐는 것입니다. 내 시선이 어디로 향하느냐는 겁니다. 이 사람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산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감람산, 시온산, 성전이 있는 성전산, 산을 바라보고 올라가는 겁니다. 산의 정기를 받으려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건강을 얻기 위해 산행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친구들에게 취미로 산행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시온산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는 삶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영적인 시선, 하나님을 향하는 시선, 저 높은 곳을 향한 영적인 순례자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시선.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가 사모하는 집, 영원한 아버지의 집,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집. 우리가 그 집을, 그 시선을 바라보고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순례자로서 영원한 그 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행과 순례는 다른 거예요.
여행은 경치가 좋은 경치를 즐기고 여유를 즐기고 뭐 재충전을 얻고 역사의 유적지라든지 관광 명소를 통해 가지고 자기 삶의 지평을 넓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 있고 또 여유가 있으면 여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취미라고 봅니다. 그런데 순례는 달라요. 순례는 성지순례라고 하지 여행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거는 신앙적이고 종교적인 것입니다. 성경적인 지리라든지 그 배경에 대해서 확인하고 공부를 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음성, 예수님의 걸어가신 자취, 그런 것을 따라가는 심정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영적인 훈련을 하는 것으로 가는 것이지요. 놀러 가는 시간이 아니지요. 경치 구경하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지 순례라고 하는 겁니다. 순례자가 바라보는 것은 경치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 역사의 흔적 너머에 계시는, 건물의 흔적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성지 순례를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단순한 세상의 나그네도 아니요 여행객도 아닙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살아가는 순례자들입니다. 날마다 천로 역정을 걸어가는, 저 높은 곳을 향해서 가는, 우리 인생이 힘들고 멀고 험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시선을 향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순례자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면 무엇을 생각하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느냐. 인생에 살아가면 생각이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궁수는 활을 다루지만 활에 쏘여 죽고, 무사는 칼로 살지만 칼에 베어 죽고, 혀는 말에 베이고 마음은 생각에 베어서 죽는다. 사람의 인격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이 잘못되기 때문에 생각이 그를 살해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생각, 거룩한 생각, 좋은 생각을 늘 가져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그 생각이 그 인생을 침몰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산을 봅니다. 100년, 1000년 동안 그 자태, 그 위엄이 한 곳에 서 있는 산을 보면서 그 산을 어떻게 해요? 산을 보면서 산을 숭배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자연을 숭배하고 산을 숭배하며, 사람이 자연을 숭배하고 산을 숭배하면서 산이 산이 아니고 신이 되고 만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산 위에 계시고 산을 조화롭게 지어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가 자연과 산이 아름다움을 예찬할 수 있지만 그걸 숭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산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이 질문합니다. 내 인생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묻고 답하면서 결론이 어디에 이르냐? 하나님에게 이르는 것이 사람의 생각의 종착 지점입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의 질문의 종착이 어디냐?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묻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기도가 뭐하냐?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오늘 하지요? 이 일을 어떻게 하죠? 이게 물어보는 겁니다. 묻는다고 하는 그 자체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물어보는 것입니다.
생각 없이 인생을 막 사는 사람들 꽤나 많아요. 요즘 이 시대가 뭐예요? 생각이 상실한 시대입니다. 사람은 생각하지 않아요. 골치 아프다 이거야. 생각 대신에 뭐 하느냐? 검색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다 앉아가지고 뭐 하나도 아는 게 없어요. 물어보면 아는 게 없어요. 그럼 기다려봐라 하고 검색해가 답을 합니다. 검색해. 뭐 아는 게 없어요. 바보처럼 어디 가는 것도 가만히 있어봐라. 자동차 다 검색해서까지 알아가 가는 게 없습니다. 이 검색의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가 성경도 이 검색해서 알려고 하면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심중에 담고 말씀을 담고 가야 되지 검색해서 성경 구절을 찾을 거예요. 그리고 생각이 사라진 시대가 됐어요. 검색의 시대가 됐어요. 목사가 설교하면 심지어 진짜 만나가고 설교 시간에서 검색한 사람도 있습니다. 야, 이 똑똑한 사람들 많아요. 사람은 늘 근본적인 질문, 철학적인 질문, 영적인 질문을 하면서 그 인생이 성숙해 가는 것인데 질문과 생각이 없으니까 이 시대가 이렇게 돼가는 겁니다. 생각이 없이 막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길 위에서 묻다라고 하는 글 내용 들어보셨어요? 길 위에서 묻다라고 하는 그런 책이 여러 종류가 나와 있고요. 순례자의 교회라는 교회도 정문에 길 위에서 묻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제주도 13 올레길 코스에 한경면에 있어요. 한번 보세요. 북제주에 가면 조그마한 교회, 이게 2.5평인가 그래요. 교회에 길 위에서 묻다 이런 교회가 있어요. 예. 아주 좋은 이렇게 위치에 올레길 많은 사람이 다니는 길에 예배당을 세웠어요. 예배당에서 우리 교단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결혼 주례를 했어요. 이게 1년에 한 4만 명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데 비기독교인이 절반이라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요 조그마한 교회지만 너무 아름답다 해서 예배에서 결혼하고 싶다 그래서 129쌍을 결혼 주례를 했대요, 지금. 그래서 이분은 17개를 명소에 짓고 싶은데 제주에 이미 두 곳을 지었고 강화도에 한 곳을 지었어요. 제일 큰 게 5평, 2평에서 5평짜리 이렇게 작은 집을 길 지나가면서 와서 앉아서 하면 내 인생길을 한번 물어봐라. 내가 바르게 가고 있는지. 잠시 여기 앉아서 생각해 보면서 걸어가라. 길 위에서 묻다. 순례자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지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가시면 올레길을 한번 가보길 바랍니다. 네. 우리 인생은 물으면서 걸어가는 겁니다. 물으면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네. 사람이 이 생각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세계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생각에 생각을 했어요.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고 생각을 해보니 어떤 결론에 도달했느냐. 2장 11절 볼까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 무익한 것이로다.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부귀영화를 다 누리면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 봤더니 인생은 바람 잡고 연기처럼 사라지고 부질없는 것이다. 이런 결론을 냈다. 인생은 생각하면 부질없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담배 연기처럼 사라진 게 인생이라고 그랬습니다. 헤벨, 헛되다. 거기에서 머물러 있었으면 전도서가 나올 이유가 없죠. 근데 이 사람이 생각을 또 하고 생각을 하니까 어떤 결론에 이르느냐? 전도서 마지막 12장 13절 읽어볼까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그 생각의 마지막 종착지점 결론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결론에 이르렀다는 것이에요. 우리 생각의 마지막이 어디냐? 하나님께 닿아야 하는 겁니다. 그 생각이 거룩한 생각이 옳은 생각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결과물을 중요시하는 세상에 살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 행동이 어떤 거냐, 그 사람이 뭘 했느냐, 이렇게 행동에 대해 상당히 무게감을 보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생각입니다. 그럼 행동도 위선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거짓일 수 있습니다. 코스프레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과시적일 수 있습니다. 위선이 있습니다. 사람을 속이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바뀌려고 하면 뭘 바꿔야 하냐? 생각을 바꿔야 하는 것이에요. 행동은 안 바뀌어도 한 척할 수 있어요. 생각이 바뀌어질 때 진실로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거룩한 생각, 선한 생각. 이런 생각으로 우리 가슴을 채워야 하는 것이에요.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가면서 길 위에서 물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는 겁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생각해보니 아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구나. 하나님께로 맞닿아 있는 것이죠. 그 생각이 종착 지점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무엇을 의지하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확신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의지하느냐, 신뢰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 긴 순례의 여정, 뜨거운 사막, 추운 사막의 밤, 목마름, 허기짐, 외로움, 사나운 맹수 때, 강도의 때, 그 먼 길을 그 위험 속에서 어떻게 갑니까? 뭘 의지하고 가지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 환난 속에서. 제가 3절과 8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볼 때 여러분이 이 반복되는 단어가 뭔지, 무엇이 강조되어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경청하기를 바랍니다. 3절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라고 내가 읽어드릴게. 어떤 단어가 반복되어 나오는지, 몇 번이나 나오는지, 무엇이 강조되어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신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자, 그럼 여러분 생각했습니까? 무슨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죠? 지키신다. 야, 또 예? 너라고 하는 단어가 10번 나옵니다. 10번 나오고 지키신다고 하는 것이 6번 나오고 아니하시리로다도 6번이 나옵니다. 아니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위해서 졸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도록 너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이 강조점은 지킨다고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낮에 그 열기 속에, 밤에 그 차가운 냉기 속에서, 우리 인생의 낮밤이 교차되는 이 환난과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좋을 때든 어려울 때든 주야로 밤낮으로 너를 지켜주신다. 자, 이 얼마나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까? 우리에게 신뢰를 더 줍니까? 지켜준다는 거예요. 미국의 수잔 앤더슨이라고 하는 부인이 있는데요. 이분이 시력이 약해가지고 늘 안과에 가서 치료를 받았는데 결국은 그 안과에서 수술을 잘못해가지고 시력을 영영 잃어버리고 졸지에 시각장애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러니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자가 된 사람은 다른 부분이 발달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애를 놓고 중간에서 시력을 잃어버렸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럼 너무 절망 중에 있는데 남편이 용기를 주면서 당신이 다시 직장생활 해라. 내가 당신이 버스까지 직장까지 다 태워주게만 해서 이제 연습을 하고 걷는 걸 해가지고 버스를 같이 타고 또 직장을 같이 가지고 그래서 직장에 자리에 앉혀놓고 자기 직장에 가고 이렇게 해서 생기를 얻어가지고 직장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날마다 남편이 데려가니까.
몇 달 하고 난 이후에 그 남편이 아주 냉정하고 싸늘하게, 내가 언제까지 당신을 돌봐줘야 되겠느냐. 당신이 스스로 잘해야 될 거 아니야. 나도 내 생활이 있는데 그렇게 할 수 더 이상 없다. 그러니 내일부터 혼자 출근해라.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혼자 되겠습니까, 그 사람? 그래서 뭐 오기가 상하니까 오늘 내가 혼자 가겠다고 말. 이래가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터지고 깨지고 그러면서 버스 타고 직장생활 한 거예요. 몇 달이 지난 이후에 버스를 탔는데 버스 기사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부인 참 행복하겠어. 당신 뒤에 늘 남편이 있으니까. 부인을 혼자 보내고 늘 남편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한 걸음 두 걸음 뒤에서 늘 버스를 제대로 타는지 그 뒤에 앉아있고, 직장은 제대로 가는지 뒤에서 늘 보고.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혼자 외롭게 우리 인생길을 순례하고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이 늘 우리 곁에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걸 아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보호자예요. 늘 지켜주세요. 이게 신앙이라니까. 이게 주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이에요. 이런 기쁨이 없으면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보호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등 뒤에서 항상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삶이 지칠 때 우리를 손 내밀고 잡아주시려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앤더슨 부인이 남편처럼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게 보호자라고. 나의 등 뒤에서 2절 한번 우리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 일어나 걸으라. 내가 너에게 새 힘을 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순례자의 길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손 좀 내보소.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이게 직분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내가 원래 준 제목은 지금부터 영원까지였어요. 하나님 언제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이런 기쁨과 행복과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런 동행을 하고 살아가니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성을 향하는 필그림입니다. 금년 한 해도 코로나 어려움 계속되면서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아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시편 121편이 여러분에게 큰 위로와 힘과 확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어디를 바라보느냐 시선입니다. 늘 땅을 보고 살지 말고 우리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시선을 보는 것. 사람은 생각이 중요합니다. 살아가는 인생길 길 위에서 물어보면서, 길 위에서 물으면서 우리의 생각의 마지막 지점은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험한 길, 미지의 길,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는 이 등 뒤에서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나를 지켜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